두 다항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대요. 그러면 항등식이란 말이고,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, 지엑스 차수 결정하고 그럼 식도 찾아야 된단 말이죠. 왜냐하면 한- 똑같은, 똑같은 식이란 말이잖아요. 좌우변이 모든 실수 성립한다는 말은. 됐죠? 그리고 상수 k에 대해서 다음 극한 계산한 게 성립한다라고 하는데, 여기 둘 중에 어떤 걸 먼저 해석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이거를 먼저 봄으로 해서 차수를 먼저 한번 결정해 볼게요. 됐죠? 왜냐하면 x가 무한으로 가면 얘가 뭐 무한분의 무한꼴일 거 아니에요, 지금. 그러니까 극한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. 얘 자체가 존재. 됐나요? 존재하고 존재해야 어떤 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, 지금. 그럼 얘가 지금 존재하지 않고 존재하지 않고 이런 거는 극한이 나올 수 없으니까 얘가 일단 존재를 해야 되는 거고. 맞죠? 그럼 차수를 결정하면 차수가 같아야 되잖아요. 왜? K가 영이 아니래요. 그러니까 얘가 차수가 더 커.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 차고 F가 일 차라서 계산하면 이 차가 되면은 무한분의 무한꼴인데 얘가 차수가 더 크면 영으로 수렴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차수 똑같아야 되고, 그럼 될 수 있는 거 생각하면 얘가 이 차, 일 차라면 이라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그럼 지엑스가 이 차고 얘가 일 차예요. 그럼 곱하면 이 차고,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 삼 차인데 요거랑 계산해가지고 삼 차 없애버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성립할 수도 있는 거죠. 아, 그래서 이 차, 일 차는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. 됐나요? 그 다음에 차수 같으려면 얘가 삼 차면 안 되죠. 일 점 오 차 이런 건 없잖아요, 다항함수가. 그럼 얘가 사 차, 이 차면 얘가 사 차고 이 차예요. 안 되죠. 오 차, 삼 차니까 안 맞잖아요. 같은 식이 되는데 항등식이니까. 아, 그래서 될 수 있는 게 얘는 이 차식이고 에프엑스는 일 차식이라는 거 알겠고, 그 다음에 얘가 그럼 다 계산하면 이 차가 되니까 여기 삼 차를 없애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해서 얘를 날리게 되려면 이 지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? 그래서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 거죠. 그리고 x제곱, 그 다음에 뭐뭐뭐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얘, 얘 곱하면은 빼기 이, 요거 하면은 x세제곱 사라진단 말이에요. 지금 이렇게. 이해가 되죠? 아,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일 차식인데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생각해보면 얘가 항등식이니까 무엇을 넣어도 상관없죠. 그러면은 이 식이 얘의 영향을 안 받으려면 뭘 집어넣으면 돼요? 그쵸? 영을 넣으면 되겠죠? 영 넣으면 사라지잖아요. 영 넣으면 다 사라지죠? 그러면은 지영이 얼마란 말이에요? 영이니까 영이란 말이죠. 지영이 영. 아, 그래서 지영이 영이 되려면 여기에 어떤 뭐 지금 요렇게 하나만 있어야 되고 상수는 나오면 안 되는 거죠. 지영은 영이니까. 그래서 지엑스식은 요렇게 생겨야 된다라는 거를 지금 알 수가 있는 거고.
맞나요? 그리고 얘를 여기 놓고 계산하면 에프엑스식이 나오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렇게 넣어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천천히. 그럼 x, fx 이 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삼에 빼기 이엑스제곱 플러스 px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. 그럼 여기서 모든 항의 x를 다 하나씩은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x를 나눠도 되겠죠. 이렇게. 그다음 여기 나누고 여기 제곱, 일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fx 식은 요 계산하면은 x제곱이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px 빼기 육엑스 더하기 삼피 빼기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, 계산하면 요거 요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p 그 다음에 플러스 사 x 더하기 삼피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맞나요? 아, 그래서 에프엑스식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p 플러스 사엑스 더하기 삼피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요거랑 얘를 보고 이렇게 식의 형태를 찾아냈어요, 지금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얘도 극한이 존재해야 되잖아요. 그럼 이를 여기 대입해 보는 거죠. 에프이, 지이. 그럼 에프이는 여기 이 넣으면은 여기 계산하면 이피 빼기 팔이 되는 거고, 여기 이를 집어넣으면 이피 빼기 팔. 어? 지이, F 똑같죠? 그럼 영으로 가잖아요. 그럼 얘는 영분의 영꼴 극한이어야 되는 거죠. 그래야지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얘가 존재, 이거 자체가 존재해야 이거 자체랑 곱할 수가 있는 거죠. 이거 자체가 뭐 좌우극한이 달라서 얘랑 하나로 뭐 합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계산이 아니죠. 일단 이거 자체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건 말이고, 그러면은 여기 이를 넣었을 때 얘도 영이 되니까 지일은 영이란 말이죠. 아, 그래서 영분의 영꼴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지일은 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 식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p가 되는 거고 p는 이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식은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엑스였고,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. 그리고 이제 극한값 그냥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극한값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여기에서 요거를 빼면은 최고차항은 이엑스 제곱이고, 그 다음 저기서 빼, 빼기 칠엑스 더하기 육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지엑스 마이너스 일은 지금 이 식 자체가 마이너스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인수분해해서 넣으면 좀 간략하게 할 수 있겠죠. 어차피 영분 영꼴 계산하려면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. 여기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곱하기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엑스고 얘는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의 제곱, 지금 이거 계산하는 거잖아요.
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엑스엑스 마이너스 이 빼기 삼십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영으로 가는 인수 약분시키고 요거네요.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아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무한분의 무한 최고차항 계수비잖아요. 빼기 이고 이십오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. 그 정답이 이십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